오케이.
오케이. 그러면 처음으로는 뭘 해야 되죠? 사실 우리 토너 했잖아요.
네.
건너뛸게요.
피부.
아리르 하우스 <laughs> Active Proof Perfecting Base Light Beige.
네?
이거를 손등에다 소량 짜줄게요. 미안, 유튜브는 처음이라. 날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량 묻혀서 오로케?
음, 아, 저 다크서클 쪽은요?
이거 좀 뒤집어 까.
음?
이마부터. 야, 니 피부 되게 좋다. 원래 알았는데 이렇게 좋을 줄 몰랐네.
<laughs>
이러는데.
야, 어찌 어디라는 거야?
아, 약간 무섭다고 니.
알겠어.
아, 좀 더럽긴 한데 콧구멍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하자.
오.
아, 왜?
어, 무서워 이런 거. 오!
오.
이렇게 해서 일단은 피부는 하나 둘 셋.
아, 미안. <laughs> 다시.
하나 둘 셋. 아! 하나 둘 셋.
하나, 둘, 셋.
오! 그러고 나서는 아, 더워. 방법이 있지. 방법이 없진 않죠.
무엇이죠?
아, 소개를 안 했네요. 이거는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삼 호 꿈꾸는 새벽녘 그레이. 그레이예요. 그레이라고. 아, 눈썹이 제일 힘든데 진짜 그거 아니야? 어, 이거 전문가식으로 해볼게요.
<laughs>
좋죠?
오.
내가 이걸 보고 알았어요. 좀 더 진해지지 않았어요?
오.
아, 잠깐만.
틀. 이 노래 좋아.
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.
음.
그러고 다음엔 뭐라 생각해요?
블러셔.
블러셔.
뭔데요?
저희가 사용할 제품은요, 네이처 리퍼블릭 그리고 더 페이스샵. 네이처 리퍼블릭은 요렇게 요렇게 <laughs> 구성이 돼 있어요. 요거는 음영 넣기 좋은 색이라 그럴까요? 눈에 파우더 처리를 좀 해줄게요. 그러고 나서
터치 섀도우. 아, 그냥.
오케이.
어!
아! 이거 이렇게 해야지 초점 잘 맞는다니까?
아니, 이렇게 해야지.
눈을 좀 실물 떠줄래요? 남자 훔쳐보는 듯한. <laughs> 아, 그거 아세요? 가영이가 틱톡을 하는데요. <laughs> 틱톡을 하는데 내리면 다 남자인 거예요. 옷 벗고 있는 남자가.
뭐래?
그 이렇게 이렇게 하고 웨이브 타는 거?
뭐래?
좋았어, 좋았어. 됐어요. 헉, 이쁘죠? 이렇게.
너무 발
아, 나 숙제 어떡해?
십이 호 다정보스. 아, 그리고 이 친구 입술 진짜 두꺼운 거 아시죠? 나 이런 입술 갖고 싶어.
되게
맘맘만 해야죠.
아.
이건 뭐야? 오!
우와, 뭐야? 우와.
또 뭐가 있을까? Shading cookie brown. 이 친구가 코가 숨 쉴 수 있는 코예요. 여기가 좀 낮거든요. 여기를 촉 세울 수 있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쓸고 내려와 줄게요.
우와.
코 여기. 어, 산범 언니 아니세요? 언니 속눈썹도 붙이시네.
음.
아, 점도 있으시네?
나 지금 삼 번 메이크업 하는 건가요?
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.
나 오늘 뭔가 밤샐 수 있을 것 같아. 음.
아. 음. 왜 안 나오지? 여기 점이 하나 더 있더라. 봐봐. 그리고 나서 머리를 풀어줄 거 우리? 머리를.
아플 것 같아. 아! 오, 하나도 안 아파. 아, 느낌 이상해. 아, 느낌 개.
와, 산범 언니 보는 줄 알았어. 아, 언니 입술 라인 따잖아. 됐어, 오버했어. 아, 이게 약간 사라락한 그런 하이라이트가 있어야 되는데. 샤라라라라라, 샤라라라라라. 닮을 수 있는 거. 아, 근데 이분 진짜 잘생겼더라.
그 미지근 다 조금.
됐어, 그냥, 그냥, 그냥 있어도 산범 닮았어. 여기서 이제 영상을 끊으면 되겠지?
맞아.
또 만나요.
수고했어. 그냥 고데기는 하지 맙시다.
여보세요. 지금이요? 네. 아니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지금 출발했다는데?
그럼 얼마나 걸려?
어디인데? 십 분?
십 분? 십 분?
빨리 끝내, 빨리 끝내.
안녕!
끈다. 끈다.
응.
끈다.
빨리 꺼!
가지마.